사실 또 나름의 느낌이 있잖아요. 저는 진짜 생수통을 들고 다닙니다. 저는 그냥 감성 때문에. 왜냐면 이게 또 헬스는 <laughs> 감성이거든요. 모자는 그냥 저 개인적으로는 헬스의 감성이에요. 그 파스타에 굉장히 꽂혀 있습니다. 대신 이제 로제 파스타 이런 거 안 됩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예, 김종국입니다. <laughs> 예. 아, 제가 여기도 왜 왔냐면, 아, 제가 사실 화보 같은 것도 많이 찍는 편이 아니긴 한데, 아, 제가 사실 제가 너무나 사랑하는 브랜드 아디다스와 아, 또 제가 직접 하고 있는 또 IRONSTEIN 같이 이렇게 콜라보 또 올해 하게 돼서, 어, 지큐 촬영, 예, 하러 <laughs> 왔습니다. 네. 네. <laughs> 아, 가방. 아, 그렇죠. 이게 또, 아, 아, 많이 놀랄 수 있습니다. 아, 제 가방 치고 너무 깨끗하죠? <laughs> 신상은 아닙니다, 사실. 근데 이제 제가 워낙에 또 한 물건을 너무 오래 쓰는 편이어서 사실 예전에 제가 한번, 어, 가방을 한번 제가 이렇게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그 가방이 꽤 몇 년 된 거였거든요. 근데 이제 그거를 제가 좀 바꿨어요. 최근에 제가 저희 집도 좀 청소를 한번 싹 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최근에 또 가방을 새 가방으로 바꿨습니다. 그래서 실제 고-, 운동을 하는, 아, 좀 저의 물품들을 좀 이렇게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가지고 나왔습니다. 근데 또 요즘 많은 분들은 또 이렇게 또 이렇게 장비, 그리고 굉장히 또 그런 거에 또 운동의 motivation이 굉장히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, 아, 저는 또 특별히 다른 운동들은 사실 그냥 대충 신발을 신고는 합니다. 근데 제가 특별히 제가 가장 사랑하는 그 레그 데이라 그러죠. 하체 운동하는 날, 예, 다리 운동하는 날을 위해서 특별히 신발을 가지고 다닙니다. 작년에 나왔나요? 이게? 예. 역도화는 아니거든요. 근데 바닥이 완전 플랫으로 돼 있고 접지력이 너무 좋고 하체 운동할 때는 얘 없으면 저 못합니다, 최근에. 그리고 이제 하체 운동 하실 때는 쿠션감이 있는 걸 신으시면 안 좋아요. 요걸 신어야 이제 관절 보호에도 많이 되고, 근데 무게 같은 걸 칠 때도 감각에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 쿠션감이 없어야 무게를 내 그 근육에다 얹는 그 느낌을 제대로 찾을 수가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에게 좀 굉장히 플랫하고 좀 딱딱한 바닥에, 어, 그 신발을 신으라고 제가 많이 권해드리는데 요거 최고입니다. 요건 진짜, 요건 강추. 하체 운동하실 때는, 예, 요거. 그래서 요거는 항상 꼭 가지고 다닙니다. 또 물통도 사실 또 나름의 느낌이 있잖아요. 다들 자기들만의 그 느낌이 있는데 이거 저, 저는 이제 자기적이지 않고 실제로 저는 이렇게 그냥 <laughs> 예. 저는 진짜 생수통을 들고 다닙니다. 이게 약간 저의 멋이에요. 물통 쓰시는 분도 계신데, 아, 그런 것도 또, 또 멋있는 게 되게 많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, 예, 이걸 하나 사서 죄송 말씀 저는 리필을 계속해서 <laughs> 네, 요거를 약간 텀블러처럼 씁니다. 그래서 이제 최대한 운동을 할 때 다 먹으면 좋지만 항상 이 반 이상은 먹으려고 항상 운동 하루 할 때. 그래서 요즘은 그렇게 제가 이제 요걸로 늘 이제 가지고 다닙니다. 제일 효율적이고 너무 좋지 않나. <laughs> 개인적으로. 네, 뭐 추천까지는 안 드립니다. 예, 그냥 이제 뭐 제가 이렇게 다닌다.
저희 브랜드에서 하는 건데, 요거는 이제 제가 이제 클래식한 요런 형태의 스트랩을 좋아해서 제가, 아, 퀵 그립이라고 좀 짧은 게 있어요. 그거는 이제 좀 빨리 감을 수 있는 그게 있는데 기능적으로는 그게 좋을 수 있는데 저는 그냥 감성 때문에. 왜냐면 이게 또 헬스는 <laughs> 감성이거든요. <laughs> 이게 또 헬스는 가-, 감성을 제가 또 놓칠 수 없기 때문에. 그리고 이제 저 벨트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이 제로투 히어로라는 요 제품이 있어요. 이거 헬스 매니아 분들은 또 굉장히 많이 아시는 제품인데 일단 가격이 굉장히 합리적이고, 왜냐면 이런 것도 비싼 게 엄청 많습니다. 뭐 스트랩도 비싼 거 많아요. 근데 엄청 쌉니다, 저희가. <laughs> 제로투 히어로는 가성비 너무 좋고, 아, 그리고 제품 믿을만하고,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이 제로투 히어로 제품을 사용을 합니다. 벨트랑 이런 스트랩 정도는 운동하시는 분들은 있으시면 굉장히, 어, 좋지 않을까. 예, 굉장히 추천을 많이 드립니다. 없으면 안 돼요. 모자. 이 모자는 그냥 저 개인적으로는 헬스의 감성이에요. 저는 맨머리는 운동 잘 못합니다, 사실. 제 유튜브 짐종국 찍고 그럴 때도 토크까지 하고 뭐 이럴 때는 맨머리로 하다가 운동할 때 모자를 많이 써요. 아, 이게 저만의 좀 감성이에요. 이렇게 딱 모자를 쓰고 혹은 뭐 뒤로도 쓰고 이렇게 썼을 때 좀 약간 운동할 때 좀 더 약간 그런 좀 멋이 난다고 할까요? 집중도 잘 되고, 그리고 또 이제 뭐 하체 운동 같은 거 할 때는 이걸 푹 눌러 쓰고 사람들 시선을 신경 쓰지 않고 뭐 얼굴이 일그러지거나 뭐 이런 거, 표정 이런 거에 신경 쓰지 않고 할 수 있는 저희 개인적으로 원하시는 <laughs> 모자들 쓰시고, 예, 그 감성을, 예, 느끼시면서 운동하시면 얼마나 좋지 않을까. 그러니까 경주마들 요렇게 딱 요거 차고 하듯이, 예, 운동할 때는 요 모자 굉장히 또 굉장히, 예, 예, 또 헤어스타일 신경 쓰고 이럴 수 없어요. 운동할 때는 표정, 헤어스타일, 모자 하나씩 꼭. 예. 보호대 뭐 이런 것들은 뭐 보통 우리가 많이 사실 보호대를 많이 차면은 뭐 관절이 약해진다, 뭐 강해지지 않는다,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, 웨이트라는 게 굉장히 또 오래 죽을 때까지 해야 되잖아요. 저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오랫동안 잘 하기 위해서는 관절은 좀 아껴가면서 하면 좋지 않을까. 그래서 보호대는 말 그대로 우리의 관절을 보호하기 위해서, 오래오래 쓰기 위해서 보호대를 좀 사용하시면 좋지 않을까, 이런 생각으로 보호대는 기본적으로 이제 가지고 다니고 있고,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옷입니다. 아, 이거 아디다스가 옷 잘 만들어요. <laughs> 예, 이런 거 옷은 항상 이렇게 챙겨 다니고 있습니다. 네, 이왕이면 이렇게 콜라보했던 제품 입으면 좋으니까, 아, 요거 많이 입어서 이렇게 약간 좀 이렇게 좀 약간 해져도 되게 그 멋이 나는 그런 재질이에요. 그래서 운동하실 때 너무 편안하고, 또 일단 요거는 촉감이 너무 좋습니다. 운동 아니어도 되게 부드럽습니다. 이거 잠옷으로 입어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네, 뭐 바지 같은 것도 마찬가지고요. 반바지. 운동할 때는 아무래도 조금 이런 기능성 재질이 땀이 많이 나고 이럴 때는 확실히 좀 좋지 않나. 그리고 빨래 했을 때도 빨리 마르고.
먹는 거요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먹는 거는 최근에 사실 저 햄버거를 좀 많이 먹습니다. 이거 약간 좀 오해하실까 봐 많은 분들이 다이어트나 건강에 햄버거 좀 안 좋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, 맥도날드 더블 쿼터 아, 파운더 치즈 맞나? 그 햄버거를 실제로 운동 끝나면 가는 길에 거의 매일 사 먹고 있었거든요. 이 웨이트 운동하시고 근육을 많이 키우시기 위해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왜냐면 프로틴이 오십 그램이 들어있다 그래가지고, 아, 저희는 그 단백질 양에 집착을 많이 <laughs> 하는 거 하거든요. 근데 이제 다른 뭐 여러 가지 뭐 잡다한 게 안 들어가 있고 단백질 오십 그램에 패티 두 장과 딱 그냥 빵, 거기에 뭐 피클 몇 개, 뭐 요 정도만 딱 들어가 있어서 아, 너무 깔끔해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하루 막 맨날 세끼 먹는 건 좀 그렇지만 운동 끝나고 나서 단백질을 섭취하시기에 조금 애매하다 그럴 때 이제 빠르게 그냥 그거 사서 드시면 어, 단백질을 채우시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좀 도움되지 않으, 않으실까. 요거는 이제 팩트여서 제가 여러분들께 다양하게 드세요. 대신 급할 때, 예, 급할 때. 그 파스타에 굉장히 꽂혀 있습니다. 파스타가 사실 이제 먹었을 때 뭐 혈당 스파이크나 이런 거 없고 되게 천천히 올려주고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한테 오히려 그 파스타가 굉장히 많이 도움이 많이 되세요. 그 대신 이제 로제 파스타 이런 거 안 됩니다. <laughs> 그냥 오일 파스타, 알리오 올리오 있죠? 그거 좋아요. 그래서 심플하게 그냥 오일로 된 그런 파스타를 드시면 그 면이 그냥 단순 밀가루가 아니고요. 그게 프로틴이, 단백질이 엄청 들어있어요. 그래서 파스타 하나에 거의 한 프로틴이 제가 알기로는 한 이십 그램 정도 들어가 있는 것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파스타를 굉장히 권하고, 좀 제가 기력이 좀 떨어졌을 때 장어탕? 장어탕에 밥 딱 말아가지고 뭐 국물이고 뭐고 그냥 싹싹 먹는 거. 예, 저 그거 좀 약간 기력 떨어졌을 때, 예, 그럴 때 한 번씩 그런 걸로 에너지를 채워주는 아이스크림이라든지 뭐 과자, 뭐, 뭐 이런 종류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서 장어탕 같은 거, 혹은 뭐 이렇게 좀 진한 국물이 있는 그런 것들, 그런 것들을 이제 한 번씩 딱 먹어주는 그런 게 이제 저한테는 조금 이제, 예, 그런 음식입니다. 아, 최근에 이제 가방을 새로 바꾸는 바람에, 아, 그렇게 막 썩 재밌는 내용물이 잘 없어가지고, 저 이제 집하고 뭐 헬스장 이렇게 멀지 않기 때문에 헬스장에서 잘 안 씻어요. 그냥 운동 끝나면 바로 그냥 옷 갈아입고 이제 집에 와서 보통 이제 샤워를 마음 편하게 하기 때문에 <laughs> 어쨌든 제가 이렇게 운동할 때 사용하는 저희 제품들, 아, 일단 굉장히 제가 좀 이렇게 진정성 있게 알려드렸으니까 많은 분들 운동하시는 데 있어서 좀 이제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. 이런 또 제품들이 주는 어떤 그 동기부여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운동하실 때 뭐 하나라도 제가 이렇게 딱 내가 장착을 하고 운동했을 때 기분을 더 향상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 있다면 여러분들 꼭 한 가지씩 두 가지씩 꼭 자기만의 그런 아이템 가지고 운동하시기를, 예, 추천드립니다. 예. 운동 열심히 하시고요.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예, 화이팅입니다.